저희 멤버 준회 빼고 다 해요, 이 게임은.
근데 솔직히 말해서 진환이 형 잘하고 찬우도 잘하는데 그 외에는 다 제 비아이 미만 잡이지.
와, 진짜 형 나랑 한번 붙자. 아, 형은 나한테 그러면 안 되지.
진환이 형 방 가서
야야야, 다 조용해. 내가 오버워치 짱이야.
저건 뭐야?
저 뭐래.
동호야, 내가 아이콘 중에 오버워치 제일 잘하지 않냐?
그, 그렇, 그렇다 해줄게. 아니요, 준회 안 해요. 준회 안 하는데 그냥 하는 소리예요.
어, 진짜 겨우 한 판 이겼네.
야, 왜 거짓말 치냐? 내가 루시우 짱이잖아.
<laughs> 네가 무슨 루시우 짱이야.
너 루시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?
왼쪽으로 틀어. 그래. 그리고 루시우를 잡아.
너 지금 하는 캐릭, 캐릭터 무슨 캐릭터인 줄 알아? 준회야?
알지.
뭔데?
어? 왜 한조?
아니, 솔저잖아. <laughs>
그래, 솔저. 그러니까 솔저에서 딱 좌회전해서 루시우를 잡아. 에이구야. 그래서 터져.
아, 또 졌어. 진짜.
패배, 패배.
<laughs>
꺼 이제 이거. 꺼.